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신약 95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 넘쳐나는 복된 주일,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입춘이 지났습니다. 입춘이 원래는 제일 추운 날이죠. 입춘이 지나고 며칠 한 춥다가 이제 완전히 봄이 된 것 같습니다. 권사회에서 환자들 이제 심방을 받겠다는 환자들을 심방을 하기에 제가 몇 가정 같이 이제 동행을 했습니다. 3주 전쯤에 이제 박희송 집사님 댁에 심방을 했었는데 아파트들에 그 목련 그 나무가 있었어요. 그냥 그때 목련 그 꽃망울이 완전히 맺혀져 있어가지고 3주 전이라서 이제 오늘 한번 물어봤습니다. 권사님 지금은 꽃 안 폈습니까? 그러니까 안 피었다고. 뒤에 붙이는 말이 뭐냐면은 안 핀 거를 폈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묻지도 않았는데 저는 안 핀 것을 안 폈다고 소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꽃망울들은 봄 준비를 하기 위해서 꽃을 피울 준비를 한 3주 전에 거의 다 끝내놓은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들도 이제 봄을 맞이하게 되는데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심령이 따뜻한 그런 봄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영신교회 교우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주께서 처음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누가는 갈릴리라는 호칭 대신에, 지명 대신에 게네사렛 호수라는 표현을 지금 사용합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서도 같은 이름입니다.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 원래는 호수죠. 그리고 게네사렛 호수, 디베랴 바닷가 다 같은 갈릴리 호수를 지칭하는 다른 명칭입니다. 호수 주변에 갈릴리가 가장 가까우면은 갈릴리 바다라고 여기서 표현하고, 게네사렛 지역에 가장 인접해 있으면은 그쪽 사람들은 게네사렛 호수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티베랴 지방 인근에 있으면은 디베랴 바닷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똑같은 지명을 다른 이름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게네사렛은 갈릴리 북동쪽에 위치한 비옥한 땅의 이름이기도 한데, 그곳은 예수님의 주사역지인 가버나움에서 가까운 지역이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수로 오셨습니다. 갈릴리 호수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소문이 날마다 퍼져나갔고 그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날도 사람들이 주님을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은 무리들과 조금 떨어져서 그들을 가리킬 어떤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러한 공간이 필요한 주님 앞에 두 척의 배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배 주인은 우리가 알다시피 시몬과 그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물을 씻고 있었고 해초를 떼어내고 그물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그날따라 매우 힘들어 보였습니다. 어젯밤을 꼬박 세우며 조업을 했지만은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한 것입니다. 고기잡이 한다는 게 많이 잡힐 때도 있고 적게 잡힐 때도 있지만은 이렇게 밤새 한 마리도 낚이지 않는 경우는 정말 드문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아마 예수님과의 만남을 예고하는 전초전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예수님은 한 배를, 두 배 중에 한 배를 지목하셨는데 그 배는 시몬의 배였고, 시몬은 베드로의 이전 이름입니다. 시몬은 흔쾌히 그의 배를 주님께 내어주었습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의 배에 오르셔서 한참 동안 설교를 하시고 마치신 후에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4절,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 말씀을 들은 시몬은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이곳에서 고기 잡는 일에는 잔뼈가 굵었는데 그런 어부의 입장에서 이 예수님의 조언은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말씀이었습니다.
시간적으로도 지금은 낮이기 때문에 고기가 잘 잡히지 않는 시간이었습니다. 호수의 고기들은 주로 새벽에 이동을 하지 낮에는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고기는 호수 같은 경우 깊은 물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수초가 많은 이 얕은 물가에 고기들이 많이 잡히는 것입니다. 정말 엉뚱하고 난감한 조언이라 베드로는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랍비라고 하지만은, 아무리 선생님이라고 하지만 고기잡이에 관해서는 내가 더 전문가인데 영 마뜩지 않았습니다. 고기 잡는 일은 시몬의 직업입니다. 우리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다른 것은 다 몰라도 내 전공 분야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이 경우가 틀려집니다. 나의 여가 활동에 그리고 나의 집에 대해서 주님께서 관여하시는 것이 마뜩지 않습니다. 그런 문제들은 언뜻 보면은 종교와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시몬이 어떤 어조로 대답했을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의 얼굴 표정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보통 표현으로 공자 앞에 문자 쓴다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후의 상황은 주님께서 시몬뿐만 아니라 시몬의 전문 분야에 대해서도 훨씬 더 잘 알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불합리한 명령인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순종하였습니다. 잠시 머뭇거리던 베드로가 입을 열었습니다. 5절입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 구절을 항상 볼 때마다 저는 천사와 만났던 잉태 소식을 접했던 마리아의 고백이 항상 같은 어떤 레벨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떠오릅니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 말하고 그 고백하고 이 베드로의 고백하고 거의 같은 믿음의 고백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깊은 데로 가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곳, 그곳에 그물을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어떤 어부들의 경험과 직업적 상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누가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나타난 결과에 대해서 매우 상세하게 보고합니다. 그게 6절 7절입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심이 많고 그물이 찢어지고 두 배에 채우고 잠기게 되고, 이 처음 제자를 부르는 이 장면인데 여기에 이처럼 많은 양의 고기를 잡는 이야기를 결합시킨 것은 누가의 의도가 엿보입니다. 누가는 예수의 제자들이 이후에 행하게 될 사역의 성공적인 결과를 예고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자들을 위한 약속이요, 제자들을 위한 보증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순간을 보면서 아, 예수님의 말씀이 정말 능력이 있구나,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와 닿는구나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은 주일 예배에 이 점잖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평일의 삶에, 우리의 평일의 삶을 뚫고 침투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게 말씀의 능력입니다. 베드로는 깨달았습니다. 나 자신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 내 전문 분야보다 훨씬 더 그 부분을 잘 아시는 분, 아, 이분이 바로 햇빛과 비를 주시는 분, 음식과 의복을 공급하시는 분, 생명과 호흡을 주시는 그분이구나 라는 것을 어렴풋하게 깨달았습니다. 이런 깨달음은 복음이 베드로와 그 동역자들의 마음에 효과적으로 들어가도록 그 마음의 길, 영혼의 길을 열어 주었습니다. 잠시 후 시몬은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8절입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시몬은 두려웠습니다. 왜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상황이라면 그냥 신나고 신기하고 그렇게 끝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이런 엄청난 일을 겪게 되면은 어떤 신비함과 거룩함에 맞닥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신성의 위험 앞에서 등골이 오싹할 만큼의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전에는 결코 경험해 보지 못했던 자신의 왜소함, 자신의 부족함에 대한 처절한 깨달음이 가슴속으로 밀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시몬은 이전까지는 선생님으로 호칭하였던 그분을 향해 주여라고 부르짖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는 물고기를 얻은 데 그친 것이 아니라 훨씬 더 중요한 것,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는 것과 나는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에 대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맞닥뜨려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이사야 6장 5절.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신성 앞에 맞닥뜨린 베드로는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자신은 그분의 위엄과 신성을 감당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시몬을 비롯한 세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예수님과의 만남의 사건이자 메시아 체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무릎 꿇고 엎드려 있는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제자들의 사명을 예고하는 구절입니다. 사람을 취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부분이 병행 구절인 마태복음에 보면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4장 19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늦게 쓰여졌던 이 누가복음에는 낚는다는 표현 대신에 취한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명을 예고하는 이 누가의 용어는 의도적으로 신중하게 선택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 낚는다고 할 때는 부정적인 의미가 강하잖아요. 남녀간에 젊은 애들 헌팅한다 그럴 때 사람을 낚는다 그러죠. 뭐 사람들 어떻게 그 물건을 팔기 위해서 현혹할 때 그 사람을 낚는다 그럽니다. 보이스피싱 같은 어떤 그런 수법으로 사람을 꿰는 어떤 그런 행동을 연상하게 하는 단어입니다. 물론 마태는 그런 의도가 없었지만서도 낚는다는 표현은 그런 뉘앙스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고기를 낚으면, 고기를 잡으면 고기가 죽게 됩니다. 그렇죠? 고기를 잡아서 고기를 살리는 사람은 없잖아요. 사실 본문 4절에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할 때 이게 똑같은 표현입니다. 낚는다는 의미와 거의 같습니다. 아그라라는 표현을 쓰는데 고기를 잡아서 내 소유를 취하는 것입니다. 고기를 죽이는 것입니다. 고기를 죽이는 목적으로 하는 용어입니다. 이에 반해서 사명을 부여할 때 누가가 선택한 이 취하다는 용어는 헬라어로 조그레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살리는 것에 강조를 두는 용어입니다. 사람을 취하라, 사람을 살리다, 사람을 오게 해서 살리는 역할, 그런 뜻입니다. 구하여 살리다라는 의미. 이 말씀대로 베드로는 그리고 제자들은 많은 사람들을 이끌 것입니다. 그들의 그러한 인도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구원을 보고 생명을 얻도록 할 것입니다. 사람을 취하고 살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로 부름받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능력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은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살리는 일은 육적, 영적 구분 없이 행해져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서 볼 수 있듯이 초대교회의 생활은 그 공동체 안에서 핍절한 자가 없도록 나누는 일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나눔은 육적인 필요에서부터 영적인 필요에 이르기까지 폭넓게 이루어졌습니다. 만일 우리의 공동체 안에, 우리의 교회 안에 영적으로 핍절한 자가 있다면 영적인 나눔을 가져야 할 것이고, 만일 육적으로 핍절하는 자가 있다면 육적인 나눔을 제공해야 합니다. 그것이 생명을 주는 것이고 그것이 교회의 역할입니다. 이것이 제대로 행해지지 않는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능력하고 무기력한 상태, 마치 자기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고기를 낚는 그런 상태, 취하는 것이 아니라 고기를 낚는 상태에 머물고 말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시몬과 안드레, 그리고 동업자인 야고보, 안드레가 안 나오는, 안드레가 아니죠. 시몬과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바로 실천에 옮깁니다. 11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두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시몬, 야고보, 요한은 배와 그물, 그가 그 자리에서 가지고 있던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이전의 삶을 떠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내 삶의 모든 것, 내 생각, 내 전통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예수와의 만남으로 시몬과 그 동업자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모든 것이라는 것은 전통과 생각 외에 가족, 이때 당시에는 가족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가족을 떠나는 것, 지원을 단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족은 고대 사회에서부터 가장 기초적인 생산 단위였습니다. 경제적인 보호가 무엇이든 그것은 가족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가족을 떠났을 때 그들은 가족의 책임과 보호에서 방치됩니다. 우리는 베드로를 비롯한 이 제자들이 혈통의 가족에서 대리 가족인 제자 공동체로 이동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를, 이 제자 공동체를 우리 혈연 공동체 이상으로 사랑하게 되고 정말 사모하게 되려면 도대체 우리의 믿음이 어디까지 정말 깊어져야 하는가 라는 생각을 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너무 힘들어하는 이유는 새로운 변화 속에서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지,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를 결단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제자들은 지금까지 붙잡아 온 그것만이 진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자 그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어쩌면 지금 한국교회도 지금까지 소중하다고 여겨왔던 그 많은 것들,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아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전의 삶의 터전, 우리가 이전의 삶의 어떤 사고들은 더 이상 안주할 장소가 아닌 게 되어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예수님 다음으로 순위가 정해져야 되고 밀려나야 됩니다. 예수가 인생 최고의 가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자들은 과거의 인연, 과거의 가치 체계를 받는, 과거의 인연과 과거의 가치 체계의 지배를 받는 현재가 아니라 예수와 함께 다가오는 미래, 즉 하나님 나라의 지배를 받는 현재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 어떤 생활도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분과 함께 지내는 생활만큼 귀하고 아름다운 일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일이나 활동도 이런 하나님의 사역에 참여하는 일만큼 중요하고 가치가 있는 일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심지어는 당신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가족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까지 부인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과거의 인연, 과거의 가치 체계, 심지어 과거의 자기 자신까지 결별하지 아니하면은 다가오는 참다운 미래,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참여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를 따르니라 할 때 따르니라는 단어도 한번 짚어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누군가를 선생님으로 모시고 무언가를 배우는 학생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 즉 예수님과 삶을 나누면서 그분의 인격과 생각과 행동을 본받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자, 뭐가 제일 먼저 나옵니까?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 선발하신 목적은 그들로 하여금 전도도 하게 하고 귀신을 떼어쫓는 권능도 갖도록 하기 위함이었지만은 그보다도 먼저 당신과 함께 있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자들은 훗날 예수님을 말로 삶으로 증언하는 증인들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에게서 도를 배우거나 지식을 습득하는 종교가 아니라 그분과 함께 삶을 나누는 종교, 즉 주님과 연합하는 종교입니다. 시몬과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을 따름으로 자신들의 삶을 주님의 삶과 하나로 묶기 시작하였습니다. 비록 이 사람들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직접 만나 부름을 받은 것은 아니지만은 성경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자들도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엄밀히 말하자면은 예수님은 우리를 교회의 교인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당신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교회의 교인됨은 제자됨의 한 방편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그분의 제자로서 그분과의 결정적인 만남의 체험이 있는 것인가? 두려움과 기쁨 속에서 무릎을 꿇고 정말 베드로처럼 시몬처럼 죄인됨을 고백하고 경배드린 적이 과연 있는가? 그리고 어떤 형태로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의 결단을 한 적이 있는 것인가? 이러한 질문 앞에 우리가 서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시몬과 야고보와 요한의 경우처럼 예수를 따르기 전과 예수를 따른 후가 분명히 다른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과 후가 같다면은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분명히 달라야 됩니다. 과거의 삶의 방식을 버려야 되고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변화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새롭게 된 사람은 자기 자신만을 위하여 살던 삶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위한 삶을 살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5장 15절. 이기적인 삶의 모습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은 그리스도를 위한 위대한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시몬을 부르셨듯이 오늘도 주님께서는 저를 부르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주를 따르겠다는 결단으로 정말 변화된 모습으로 새로운 피조물의 모습을 이 작은 곳에서부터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수를 따른다고 하면서도 전과 후가 전혀 변화가 없는 그런 모습이 훨씬 더 많은 것은 아닌가. 저희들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부끄럽게 내어놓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우리를 돌이키게 하시는 분도 우리 주님이시오니 성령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시어서 우리가 시몬과 야고보와 요한처럼 결단하여 새 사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